그렇게 기업 지배구조 개선이 지속되고 반도체 사이클이 보통 한번 좋아지기 시작하면 최소 1년 정도는 가기 때문에 뭐 9월에 시작했다고 하면 뭐 내년 상반기까지도 좋은 흐름 보이면서 코스피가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4,000포인트는 넘는 거고 내년 상반기까지 보면 뭐 4,500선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헤지펀드 운용사 릴레이 interview 진행을 맡을 이명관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볼 이는 유경PSG자산운용 김홍범 주식운용 본부장입니다. 주식운용 전문가인 김 본부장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thebell 구독자분들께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유경PSG 자산운용에서 주식운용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홍범이라고 합니다.
주식운용 전문가로서 시장 상황에 대한 진단이 좀 궁금한데요.
예.
올 하반기, 또 내년 국내외 금융 자본시장 환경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향후 시장 전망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상황에 대한 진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까지 코스피가 YTD로 한 60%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 원인은 한 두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6월에 대통령 선거 이후 상법 개정 뭐 1차, 2차 통과됐죠. 그래서 그게 그렇게 하면 한국 기업 지배 구조의 변화에 대한 기대, 이렇게 하나를 얘기할 수 있겠고요. 또 다른 하나는 9월 이후 반도체 업황의 회복, 요거에 대한 기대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일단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2026년 전망을 해본다고 하면 우선 연내로 이제 자사주 의무 소각을 골자로 하는 3차 상법 개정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요. 12월 결산법인의 경우에는 배당금 지급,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환원 정책이 계속 발표가 될 거고, 또 내년 주주총회까지 생각해 본다 그러면 사실 이사회에 신규 이사를 선임한다라는 게 굉장히 이게 중요한 이벤트지 않습니까? 거기서 또 어떤 다툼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이제 그런 이벤트들이 있으면서 한국의 기업 지배 구조가 정말로 개선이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업 지배 구조 개선이 지속되고 반도체 사이클이 보통 한번 좋아지기 시작하면 최소 1년 정도는 가기 때문에 뭐 9월에 시작했다고 하면 뭐 내년 상반기까지도 좋은 흐름 보이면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매출과 이익이 계속 늘어나고 시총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두 종목이 올라가고 하면서 또 코스피가 또 위로 상승 압력을 받고 그러면서 코스피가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거의 3,900포인트 언저리까지 와 있으니까요. 뭐 당연히 4,000포인트는 넘는 거고 내년 상반기까지 보면 뭐 4,500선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본부장님의 운영 철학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희 운영 철학은 그 스타일 균형, 사이즈 균형 이것을 유지하면서 이익이 상향 조정되는 종목을 사는 겁니다. 스타일이라는 건 이제 가치주, 성장주 요런 스타일을 얘기를 하는 거고, 사이즈라는 건 대형주, 중소형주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제가 운용업계에 들어온 지 거의 한 20년이 다 돼가는데요. 이제 그동안 가졌던 문제의식이 왜 그 성과가 꾸준한 회사가 <laughs> 별로 없을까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한 해 뭐 여의도에서 누가 어떤 운용사 성과가 엄청 좋대더라 이런 소문이 나기도 하는데, 보면 또 그 다음 해에는 성과가 안 좋아져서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잘 안 하게 되고 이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이게 원인이 뭔가라고 생각해 보면 사실 이제 포트폴리오 운용하면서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고 특정 스타일, 뭐 가치주에 몰빵을 한다든지 성장주에 몰빵을 한다든지 또는 특정 사이즈, 대형주에 집중을 한다든지 아니면 중소형주를 몰빵을 한다든지 약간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고 특정 스타일이나 사이즈에 과도한 비중을 실어서 운용하는 게 이제 가장 큰 원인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그래서 그 결과로 성과가 좋을 때는 엄청나게 좋지만 나쁠 때는 엄청나게 안 좋은 결과가 생기는 거고, 근데 이 재밌는 건 이 과정에서 매니저가 보여주는 모습이 좀 비대칭적이에요. 이게 비대칭적이라는 게 어떤 말씀이냐면 성과가 좋을 때 내 실력이라고 자랑을 했으면 나쁠 때는 내 실력이 안 좋다 약간은 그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데, 성과가 좋을 때는 내 실력이라고 <laughs> 얘기하고 성과가 나쁠 때는 시장이 안 좋다, 이상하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이제 그러면서 남 탓하다가 결국 힘들어서 못 견디고 그러다가 이제 매니저가 그만둬 버리면 또 다른 매니저가 펀드를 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 인수인계라든지 수습이라든지 이런 게 명확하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제일 불쌍한 게 고객이고 고객이 가장 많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 많이 보고 그런 것에 대한 고민을 바탕으로 저희의 이제 주식 투자 전략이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주식 투자라는 게 결국 어떤 주식을 사느냐, 그 다음에 얼마나 사느냐, 이 두 가지 의사결정에 따라서 전부 성과가 결정됩니다. 얼마나 사느냐는 측면에서는 저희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이제 그 quant 도구를 통해서 포트폴리오가 가치주나 성장주 또는 뭐 대형주, 중소형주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고요. 그 균형을 유지하면서 어떤 주식을 사느냐라는 측면에서는 깊이 있는 이익 추정을 통해서 이익이 상향 조정되는 종목을 사고 하향 조정되는 종목을 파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저희 주식 투자 전략의 핵심 축입니다.
어떤 주식을 살지, 얼마나 살지 이 두 가지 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여쭤보고 싶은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유경 PSG 자산운용만의 차별화점, 어떤 전략적 강점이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타사와 차별화되는 저희의 전략적 강점은 가치주 장세, 뭐 성장주 장세, 여러 장세가 있잖아요. 그런 장세를 가리지 않고 꾸준하게 좋은 성과를 내는 겁니다. 저희는 이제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보통 이제 이런 질문을 또 하실 수 있는데, 균형 그리고 집중, 요 두 가지 키워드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quant 도구를 사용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일이나 사이즈에 균형 있게 자산 배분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주식 펀드를 받으면 주식으로의 자산 배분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자산 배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주식도 다 같은 주식이 아닙니다. 뭐 인플레이션이나 경제 성장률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 퍼포먼스가 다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주식 안에서의 자산 배분을 해서 포트폴리오의 사이즈 균형, 스타일 균형을 유지하고 그 다음 그 각각의 스타일 내에서 이익의 상향 조정이 예상되는 최고의 종목을 찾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정 섹터나 스타일이 최근 주가가 좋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고 완전히 어떤 쪽으로 쏠려버리면 거래량이나 비중 문제 때문에 또 한 종목을 아주 많이는 못 사니까 그 섹터나 그 스타일 그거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정말 이렇게 쓸어 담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분산 효과도 그렇게 크지 않고 포트폴리오 수익률도 좋지 않은 경우, 그런 경우가 왕왕 발생을 해요. 하지만 섹터나 스타일의 이 균형을 유지하면서 그 안에서 소수의 이익이 상향 조정되는 소수의 종목을 골라내려고 노력을 하면 그 과정에서 좀 떨어지는 종목들, 안 좋은 종목들은 좀 걸러내고 좋은 종목을 사게 돼서 포트폴리오 전체의 리스크도 줄어들면서 이익도 좋아지는 이제 그런 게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UFC 이제 종합격투기 챔피언이 복싱 룰로 복싱 전문 선수랑 대결을 한다든지 또는 주짓수 룰로 주짓수 전문 선수랑 대결을 한다든지 하면은 실제로 이기지는 못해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복싱 같은 경우는 발을 못 쓰죠. 근데 발을 못 쓴다는 제약이 있지만 그 제약 하에서 이기려고 노력을 하니까 주먹 기술이 엄청 발전되는 거고, 주짓수도 타격은 못하지만 그러니까 몸 쓰는 그런 기술이 늘어나서 grappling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생각해 보면 스타일 균형, 사이즈 균형을 지키기 때문에 특정 스타일이나 사이즈에 몰빵을 하지 못한다는 제약이 분명히 있지만 그게 꼭 나쁜 게 아니라 그 제약 하에서 이익이 크게 상향 조정될 수 있는 최고의 종목을 고르기 때문에 치열한 고민 하에서 제일 좋은 주식을 골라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도 줄어들고 리턴도 늘어나는 그런 결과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UFC라는 어떤 재미난 소재로 비유해서 이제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장기 성장 로드맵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저희 장기성장 로드맵은 변동성을 최적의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이제 꾸준하게 좋은 성과를 내는 현재 전략을 유지 발전시켜서 결과적으로 기관 고객과 개인 고객의 선택을 받는 겁니다. 최근 이제 운용사의 흐름을 보면은 운용사가 이제 여러 별 섹터별 ETF, 테마별 ETF 내놓고 상품 다양하면서 고객의 선택의 폭을 넓히긴 했지만 그거에 따른 나름의 역기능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운용사가 해야 할 일은 고객의 고민을 덜어주는 거여야 되는데, 이게 앞으로 어떤 자산이 좋을지 또는 어떤 산업이 좋을지에 대한 판단과 선택을 운용사가 하지 않고 고객에게 하도록 넘기는 측면이 있거든요. 라인업이 이렇게 다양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고객의 선택의 폭을 넓혀줬지만 그만큼 고민해야 되는 부담이 고객에게 넘어간 측면이 있습니다. 운용사의 미덕은 앞으로 어떤 산업이 좋을지 어떤 스타일이 좋을지에 대한 판단을 고객에게 미루지 않고 그것을 직접 고민해서 운용사가 판단해서 매년 꾸준히 좋은 성과를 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객은 주식도 보면 종목 고르고 하는데 엄청나게 리서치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데, 그거를 만약 운용사가 대신해서 해준다고 하면 고객은 투자에 쓰이는 시간을 크게 줄이고 또 가족과 함께 보내는 행복한 시간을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그런 관점에서 그 고객이 크게 고민하지 않고 여기에 너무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퇴직연금의 일부분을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나중에 결국 좋은 성과로 보답하는 그런 운용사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김홍범 유경 PSG 자산운용 주식운용 본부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본부장님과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유경 PSG 자산운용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운용 성과로 투자자들의 기대에 보답하는 유경 PSG 자산운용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